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젊기로 소문난 서진 씨.
오, 예.
오!
<laughs> 오,
이번엔 또 무슨 일인가 하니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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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쌈바.
오, 오, 좋아.
오! 오!
아름다운 그대.
진짜 잠시도 가만히 안 있네.
어.
와. 언니 묘기야?
어. 야, 놀면 뭐하냐?
와.
이렇게 운동하면 좋지.
어, 정말 잘한다. 어, 잘한다.
야, 이거 훌라후프 하잖아. 그러면 이거 뒤태가 예뻐져.
와.
어.
걸으면서도 훌라후프를 하세요?
어, 하다 보니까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걸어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laughs> 아, 공기도 좋고.
그만해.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아, 힘들어?
어.
어, 그래?
뭐 마실 거 없나?
맛있게 줄게.
어. 아.
그리고는 뭔가를 꺼냅니다.
이게 뭐야?
이거 알부민이라는 건데 나이 들수록 알부민이 부족할 수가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먹자. 먹어.
잘 챙겨 먹어야 되겠다.
어, 짠.
어, 짠.
<laughs>
매일 알부민을 보충하고 있다는 서진 씨.
언니, 이거 먹으니까 힘나는 것 같은데? <laughs> 응.
그렇지. 나는 이거 먹고 감기도 잘 안 걸려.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더 운동하자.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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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오늘은 갑시다.
아, 야, 와, 왜?
이제 그만합시다. 어, 가자.
어쩜 이렇게 에너지가 가득할 수 있는 건지 그녀의 비법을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녀. 아니, 이건 또 무슨 옷차림인가요?
이거는 줌바 하려고요. 줌바 댄스. 좀 더 운동을 더 하고 싶어서 에너지가 아직까지 안 죽었어요. <laughs>
건강을 되찾기 전에는 집에만 오면 매일 소파에 누워있는 것이 전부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넘치는 에너지 덕분에 쉴 틈이 없습니다.
예전에 아팠을 때는 아무리 운동해도 그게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어, 건강해지고 나니까 운동하면 훨씬 몸이 좋아지고 극대화가 되더라고요.
건강은 건강을 먹고 자란다고 하던가요? 지금은 조금만 움직여도 몸의 변화가 크게 느껴진다는 서진 씨. 신나는 댄스로 스트레스까지 털어내고 이번엔 좋은 음식으로 채울 차례. 에너지가 가득한 그녀의 식단이 궁금합니다.
어, 예전에는 뭐 짜장면 같은 것도 좋아했고 뭐 이런 감자탕 이런 것도 좋아하고 불고기, 갈비 막 이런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제 소고기도 구워서 그냥 조금 조금씩 먹고 거의 야채 위주로 그렇게 먹고 있어요.
서진 씨가 즐겨 먹는다는 초간단 에그인헬. 토마토와 달걀을 활용한 요리로 다양한 영양소를 맛있게 즐기는 그녀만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식단을 제한하는 것보다 먹고 싶은 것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고민한다고 하는데요.
우와, 맛있겠다.
몸이 건강해지니 약이나 영양제 없이도 에너지가 넘친다는 서진 씨.
예전에 건강이 안 좋았을 때는 아무리 건강식을 먹어도 그냥 뭐 그렇게 별로 이렇게 몸이 반응을 안 했는데 지금 건강이 좋아지고 난 다음에는 건강식을 먹으면 확실히 시너지가 더 나는 것 같고요. 요즘은 뭘 먹어도 기분이 좋고 맛있어요.
배불리 식사했으니 잠시 쉴 법도 하건만 부지런히 집안일도 끝냅니다.
다 했으니까 이거 먹어야겠다.
그리고 꼭 챙기는 것은 다름 아닌 알부민입니다. 그녀만의 건강관리법이라고 하는데요. 꾸준히 알부민 성분을 보충하는 것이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됐다는 그녀.
아우, 맛있다.
때문에 언제 어디든 가지고 다니며 챙기고 있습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은 알부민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알부민을 꾸준히 먹으니까 어, 몸에 붓기도 없어지고 어, 몸도 가볍고 그리고 피곤도 덜하고, 예. 그래서 꾸준히 먹게 된 것 같아요.
질병은 방심하는 순간 찾아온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서진 씨. 백 세까지 건강한 에너지가 가득하도록 오늘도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